인류는 오랫동안 자연 속에서 살며 사냥하고 채집하며 에너지를 썼습니다. 그때 인간의 본성도 언어 능력도 자연스럽게 형성됐죠. 하지만 현대의 진보는 우리를 자연에서 멀어지게 했고 그와 함께 정신적인 문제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도시는 경쟁과 속도, 그리고 끊임없는 압박으로 가득합니다. 근처에 작은 녹지가 있다 한들 우리는 잠시 스쳐 지나가고 다시 쥐의 경쟁으로 돌아갑니다. 이런 환경이 우리를 지속적으로 지치게 만들죠. 여기에 또 하나의 스트레스가 더해집니다. 바로 영어 학습입니다. 우리는 영어를 배워야 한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언어는 원래 배우는 것이 아니라 자연 속에서 습득하는 것이었습니다. 전 세계 모든 원시 부족은 문법책 없이 언어를 사용했습니다. 억지로 외운 것이 아니라 자연 속에서 스며든 것이죠. 문제는 우리가 영어를 인공적이고 규칙 중심의 학습으로 바꾸어 버렸다는 점입니다. 문법, 발음, 규칙. 이 모든 학습 방식이 오히려 우리를 위축시키고 스트레스를 줍니다. 자연이 스트레스를 완화한다면 영어도 자연의 일부처럼 접근해야 스트레스가 없어집니다. 북유럽 사람들은 영어 때문에 괴로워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영어를 경쟁 과목이 아니라 하나의 경험으로 받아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태도를 배워야 합니다. 영어는 즐거운 과정이어야 합니다. 소리를 듣고 읽고 이해되는 순간을 경험하며 마음이 열릴 때 자연스럽게 습득됩니다. 학습이 아니라 경험, 경쟁이 아니라 자연스러움. 이것이 영어를 다시 자연의 품으로 돌려주는 길입니다.